안녕하세요. 코인스페이스 이태준입니다. 오늘은 알트코인 시장에서 눈에 띄는 상승을 보여준 수이코인의 차트 분석입니다. 최근 하락 이후 완만한 저점 상승 전환된 모습이고, 지난 조정 때 하락폭이 컸지만 눌린 구간에서 지지라인을 잘 지키고 반등하는 양상이었습니다. 빨간색 선 한 달 분봉 기준 장기 추세선입니다. 이 선은 전체적인 상승 추세의 기울기를 보여주는 라인입니다. 현재 가격은 이 빨간 선보다 확실히 위에 있어서 중장기적으로는 강한 상승 흐름 안에 있다는 걸 나타내고 있습니다. 추후 가격이 눌린다 하더라도 빨간 선 구간까지는 건강한 조정으로 해석이 가능합니다. 다음으로 파란색 선 일주 분봉 기준 상승 채널입니다. 파란색 선은 이번 주 들어 가장 뚜렷한 상승 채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특히 지난 삼 일 동안 파란색 상단을 강하게 터치한 이후 조정 없이 바로 수렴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. 파란 상단선 돌파 시에는 단기 급등 가능성도 예상되고 있습니다. 다음으로 노란색 점선 일 일 분봉 단기 추세선입니다. 노란색 선은 최근 며칠간의 미세한 눌림 구간과 단기 매수 회복 시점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. 이 노란 점선 위에서 가격이 머무는 동안은 계속해서 단기 매수세가 유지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현재 가격도 노란색 선 위에 안착 중입니다. 지난 분석에서도 노란 단기 추세선이 꺾이는 시점에 진입할 수 있다고 언급했었습니다. 실제로도 그 시점에서 반등이 시작했습니다. 파란 주간 채널을 넘기 시작하면 급등이 나올 수 있다고 했었습니다. 지금 거의 도달하고 있습니다. 현재도 저번 분석의 연장선에 있는 흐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파란 채널 상단을 돌파하면서 이전 고점 삼 점 구육 달러 재도전이 가능하다고 봅니다. 중간 목표는 삼 점 삼영 달러 이후 삼 점 육영에서 삼 점 구오 달러 구간입니다. 거래량이 계속 증가한다면 단기 parabolic 상승도 가능합니다. 노란 점선 이탈 시 파란색 선 중단부까지 눌린다면 일 차 지지는 이 점 칠영에서 일 차 지지는 이 점 칠영 달러, 이 차 지지는 빨간 선과 만나는 이 점 오영 달러입니다. 뉴스에서는 수이의 생태 기반 확장성이 가장 큰 포인트입니다. 차트는 단기 상승 구조가 명확하고 저번 분석이 그대로 이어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, 중요한 건 노란 점선 지지 확인과 파란색 채널 상단 돌파 여부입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놓치지 말고 다음 상승 시그널도 꼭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. 이러한 정보를 받고 싶으시다면 위에 번호 공일공 사사공일 사삼공오 번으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따로 선정하는 알트코인 시그널과 급등 예상 지점까지 문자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이상 코인스페이스 이태준이었습니다.